오늘 한방눈이 펄펄 내리는 날인데요. 오늘은 그 지난해에 왔었던 내 마음의 외갓집 같은 어르신 댁에 찾아왔습니다. 와, 지금 여기 지금 길 바닥을 보면은 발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제 발자국만 지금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납니다. 예. 와, 지금 여기는 그 나무나 그 담배 곡간 모든 곳이 지금 새하얗습니다. 아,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죠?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하나, 작년에 여기 밤이 많이 열렸던 밤나무인데 지금은 가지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담배 곡간이 저렇게 돼 있고요. 온 세상이 지금 하얗게 눈이 내리고 있어요. 산에도 밭에도 지금. 어휴, 이 나무에 쌓이는 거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하얘요, 하얘. 온 세상이 하얗습니다. 완전 백설 공주가 오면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이 집은 담배 곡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어르신이 계시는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눈이 오니까 새소리 들으시죠? 새도 눈이 오니까 좋은가 봐요. 자, 지금 밤나무에도 이렇게 눈이 쌓이고 있고요. 온 세상이 지금 하얗습니다. 여기 보세요. 제 발자국만 이렇게 <laughs> 보이죠? 와, 마당이 온통 하얘요. 지금 이 집은 그 담장을 다 이렇게 그 돌하고 황토흙으로 이렇게 해서 해놨습니다. 옛날에 여기는 헛간채 같은데 광이었나 봐요. 이렇게 문 큰 게 지금 3개나 있어요. 광문이. 그 다음에 여기는 담배 곡간 같은데 한번 볼게요. 이거 열쇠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어이구. 아, 담배 곡간에 예전에는 여기다가 담배를 건조하고 했었겠지요? 지금은 이렇게 온갖 이렇게 창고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샤라.
자, 여기 차라. 여기도 작년과 다르지 않게 지금 이렇게, 이게 뭐지? 무슨 야채를 지금 말리고 있는데요. 이게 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야채를 말리고 있고요. 여기도 아마 큰 부엌이었나 봐요. 이 문이 엄청 커요. 여기 보면. 자, 담배 곡간하고 이 헛간채를 이제 뒤로 하고 이제 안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건 또 뭔가요? 지금 낙서도 해놓고 했는데 아마 화장실이었지 않았나 싶네요. 지금 대문에는 입순 대길이라고 이렇게 써놨고요. 이렇게 앞마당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도가, 우물가도 이렇게 있고요. 지금 가마솥에는 지금, 어머! 고양이 하나가 있어요. 도망가지 마. 여기 불을 떼가지고 따뜻하니까 고양이가 와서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제가 오니까 놀라서 도망갔는데 고양이한테 좀 미안하네요. 아, 여기도 지금 옛날에 어머님이 쓰시는 채, 석쇠 뭐 이런 거를 걸어 놓으셨는데요. 와, 여기 지금 항아리 보세요. 항아리가 지금 장독대가 엄청 예쁘게 해놓으셨는데 지금 항아리 위로 지금 눈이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고양이가 도대체 몇 마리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예요, 고양이가. 고양이들이 지금 다섯 마리들이 아마 길고양이인 것 같은데 작년부터 제가 여기 왔을 때 봤었거든요. 근데 저쪽 부뚜막에 앉아 있었는데 오늘은 이 뒤쪽에 와서 있네요. 와, 네. 여기도 지금 헛간 같은데, 아, 여기도 안에 이렇게, 아, 이 집이 완전 종갓집이었나 봐요. 지금 보니까, 와, 지금 장독대도 너무 멋집니다. 불을 떼니까 지금 연기에서, 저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는데 눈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부엌에 이제 여기 세상에 요 가마솥 단지도 지금 보면은 엄청 깨끗해요. 아마 지금 뜨거운 물 쓰시려고 여기다가 불을 떼셨나 봐요. 아직도 아궁 위에 불이 빨갛게 돼 있네요. 불 뗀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이렇게 앞마당에 이렇게 수석도 있고 이렇게 정원수도 있고요. 지금 뿌두둑 뿌두둑 제가 발자국 소리를 내면서 걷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작은 가마솥이 있는데 아마 여기도 아마 불을 떼서 난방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안 보이던 게 보이네요. 수동 보일러라고 연탄 보일러를 지금 하셨나 봐요. 너무 지금 집이 아름답지요? 지금 어머님이 계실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지금 빗자루들이 이렇게 손님이 오셨나 봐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나도 이제
<laughs> 어머님 뵈러
음,
난 들어왔어.
왔어요.
음,
그래요.
예.
이제 오늘 아유, 야, 만나 이래 들어앉았지 뭐.
잘 건강하시죠? 잘 지내셨어요? 예.
음.
<laughs> 여기 가마솥에 불 떼셨나 봐요.
이제 여 불 좀 떼놓.
물이 펄펄 끓고
이제
어,
있어요.
여 쓰레기 뭐 찌찌한
아주 또 담배나고.
예, 예, 엄청 따뜻한데.
여기는 여 기름 보일 한 두 도랑 넣어소래.
따뜻해. 어, 어.
예, 저기,
이게 안 빠지고 벗기고
응, 여기 정지빵.
정지빵.
<laughs> 여기 우리 그전에
어, 정지빵. 어.
여기 고양이들이 5마리인가 있는데 보니까 길고양이에요?
요 지정 있잖아.
아니면 키우시는 거예요?
아, 그냥 그렇게
지들이 쫓아와요?
새끼 낳았어.
그래 나는
어,
<laughs> 살이 이만큼 쪘어.
그러면 난 사도당 아, 노란 거.
여기.
어,
예.
아이고, 여기 어디서 왔는지 몰래.
<laughs> 여기 보니까 여기서 쫄쫄이 다 있더라고요.
응.
어머, 도망가네.
너무 무서워.
요 녀석들, 여봐.
어.
<laughs> 야옹아.
야,
말도 못해.
응. 어? 아유, 4마리.
아이고.
까만 거 하나 있었는데?
아니, 노란 게 있어.
아, 까만 거. 여기 까만 거도 있다. 5마리야, 5마리, 고양이가. 야, 이거 보세요.
어디?
<laughs> 여기 다 쳐다보고 있어. 어디 가지 마. 왜? 응?
아니, 나 돈이 없는데.
근데 이제 밥을 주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여있죠?
응.
예.
보다가 이제 찍기 뭐 고기 이게 먹더지.
예. 고양이들이 여기서 먹이를 주니까 와서 이렇게
먹더라. 응.
야.
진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